상점의 콘텐츠 크리에이터 부스트 코드 HOLIT 홀릿 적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홀라 홀릿입니다. 아, 여러분들 드디어 이번 브롤패스 시즌의 마지막 단계 보상인 요 마그마 맨디 스킨을 잠금 해제했습니다. 이번에는 좀 시간이 많이 걸렸는데 그래도 이 스킨이 굉장히 이쁘게 잘 나왔거든요. 요 마그마 맨디 스킨. 그리고 또 이번 브롤패스는 말씀드렸듯이 코인이랑 PP 같은 걸 엄청 많이 주기 때문에 꼭 이 마그마 맨디 스킨이 아니더라도 추천드리긴 하는데, 요 마그마 맨디 스킨도 또 브롤패스를 구매할 만한 이유가 되기 때문에 오늘 요 스킨 한번 바로 보여드릴게요. 가자! 자, 맨디가 이 스킨 말고도 MC 맨디 스킨이 있는데 그 스킨은 장착하면은 맨디의 공격 사운드가 그 파이퍼 공격 소리처럼 나거든요. 근데 요 마그마 맨디 스킨은 공격 사운드 변화는 없습니다. 자, 이거 들어온다고? 야, 이거 들어오면 그냥 너는 잡히는 건데. Come on come on come on come on. 큐브 먹으러 왔으면 가야지. 그렇지. 큐브 먹으러 들어왔으면 가야지. 그렇지. 잡아주고요. 자, 다이너마이크 멀리서 멀리서. 아, 까비. 멀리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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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격 저격. 아우, 까비야. 저기 안 맞네. 아무튼 이 마그마 맨디 일반 공격 스킨, 일반 공격 느낌 요런 식으로, 자, 용암 덩어리를 쏘는 걸 볼 수가 있고요. 자, 이거는 각을 좀 보고, 오케이, 때려주고 때려주고, 그렇지. 이거 잡았고, 그렇지. 자, 오티스까지 예측궁 예측궁. 아, 까비. 아, 이거를 못 잡네. 자, 이거 못 잡네. 아우, 까비. 자, 관통샷이 있어가지고 관통을 한번 뚫어주고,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두 명 다 때렸고요. 이거 궁극기 거의 다 찼는데 궁 한 대만 더 때리면 차고요. 자, 멀리서 궁 채우고, 아, 까비. 자, 멀리서 멀리서, 그렇지. 궁 채우고, 그렇지. 다이노 바로, 아, 까비. 다이노 잡았고요. 그렇지. 나이스 나이스. 아, 그냥 저격수 모드 키고 다 잡아버렸죠. 아, 지렸고. 이쪽에 있는 거 이쪽에 있는 거 때려주고, 그렇지. 레온 궁 썼다. 레온 궁 써가지고 살짝 위험하거든요. 빠져주고 절로 들어갔다. 요러면은 보니 마무리해주고, 저격수 모드 저격수 모드 저격수 모드, 그렇지. 아, 저격수 모드 용암 맨디로 깔끔하게 마무리. 이게 승리 모션이 용암 속에서 튀어나와가지고 되게 이쁩니다. 자, 그리고 비싼 스킨이나 한정판 스킨들이 늘 그렇듯이 요 스킨도 일반 공격이 뭔가 커져 보이는 듯한 그런 착시 효과가 좀 있습니다. 일반 공격 이런 느낌으로 약간 조금 일반 맨디보다는 커져 보이는 듯한 그런 착시 효과가 조금 있다는 거. 야, 우리 잡혔는데 뭐야, 진? 자, 때려주고 때려주고, 그렇지. 자, 이거 때려주고, 그렇지. 잡았죠? 그렇지. 이거 보니 뭐 날아와서 왜 가만히 있지? <laughs> 뭐지? 뭐지? 예, 이거 콜트 콜트, 그렇지. 궁극기 바로, 아, 까비. 오야, 여기 숨어있습니다, 모티스. 이러면은, 야, 콜트, 야, 콜트, 오, 야, 콜트 무빙 뭐야. 콜트 못 잡고 죽을 뻔.
야, 그램 뭐야 이거 방금. <laughs> 야, 너무 터무니없는 그랩 아니었냐 이거. 자, 가죽 써가지고 그렇지. 가죽 써서 벽 뒤에 크로우 잡아주고요. 자, 이것도 마무리해주고. 옳지. 자, 벽 뒤에 모티스. 오케이, 관통샷. 야, 이거를 들어와서 큐브만 먹는다고? 잘 가시고요. 자, 바로 예측 용암 덩어리 그렇지. 아, 이거 내가 맞춘 건데 진이 먼저 잡아버렸네. 근데 확실히 궁극기 이펙트 이쁘다. 아, 근데 저는 요즘에 맨디를 쓰면서 좀 느낀 게 맨디는 조금 더 버프를 해줘야 될 것 같아요. 이게 저격수 모드로 변환하는 시간이 너무 오래 걸려요. 가만히 딱 섰을 때 이 저격수 게이지 채워지는 시간이 좀 버프 된 거긴 한데도 너무 길어요. 그래서 이게 가만히 서자마자 바로 저격수 모드로 바꿔주는 그런 능력으로 바꿔줘야 될 것 같고, 딱 멈췄을 때 저격수 모드가 되고 대신에 저격수 모드 데미지를 조금 감소시켜주는 그런 느낌으로 좀 버프를 시켜줘야 맨디를 쓰지 않을까 싶거든요. 자, 이거, 야, 이 큐브 그냥 먹는 거 냅둘 수 없지. 관통샷으로 잡아버려. 그렇지. 자, 일단 한 명 부활했고, 자, 예, 바이런 가자, 가자, 가자. 그렇지. B 잡아주자, B 잡아주자. 그렇지. 궁극기 바로 먹여주고, 바로 또 찾죠. 궁극기 바로, 궁극기 2연궁 바로, 아, 까비 보니까 맞출 수 있었는데, 아, 때려주고, 그렇지. 때려주고. 아, 이거 지금 각이 살짝 안 좋아가지고 오른쪽부터 깎아야 되거든요. 이거 이쪽으로 깎아 나가야 되고요. 때려주고, 그렇지. 커스, 커스, 그렇지. 커스 마무리. 그렇지. 아, 좋고요. 야, 바이런 어디 갔어? 나 본인 살짝 무서운데. 오케이. 자, 아우, 도망갔다. 오케이. 이러면은 큐브 먹어주고. 바이런 어디 갔지? 혼자 가서 죽는 거 아니지? 오케이. 오야, 잘 싸우고 있네. 자, 내가 그럼 커버해줄게. 커버해줄게. 그렇지, 그렇지. 잡아주고. 그렇지. 아, 가서 한 팀을 쓸어버렸네. 본인은 여기 <laughs> 숨어 있었네. 이러면은 관통샷으로. 오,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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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얘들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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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바로 궁극기. 아우, 야, 궁극기 잘 피하네, 애들. 아, 까비. 그래도 깔끔하게 1등. 오, 오랜만에 또 저격수 전용 바운티 맵이 나왔습니다. 여기 저격수 많이 쓰이는데 왜 이래? <laughs> 아니, 여기 저격수 맵인데 다 탱커가 나와버렸네. 잠깐만, 이러면은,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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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버스터 안 나가니? 버스터 안 나가고 여기 있을 거야? <laughs> 잠깐만, 이러면은 이거 어떻게 이겨? 잠깐, 이거 가서 잡아야 이기는데. 관통샷. 그렇지. 관통샷으로 깔끔하게 마무리해주고요. 들어가줘, 들어가줘, 얘들아. 야, 버스터 뭐하니 여기서? 아니, 내 근처에서 궁 채우고 있었어, 내 옆에서. 아, <laughs> 진짜. 야, 거기서 궁 채우면 뭐하니? 오케이. 자, 이거 파이퍼 마무리해주고, 그렇지. 자, 관통샷으로 두 명 다 맞춰주고, 그렇지. 바로 궁극기까지. 아, 궁 안 써도 되긴 했는데, 잡았다. 오케이, 궁 잡았고요. 자, 이거 약간 버스터가 도움이 안 되기 때문에 <laughs> 3대2 하는 느낌으로 가고요. 그렇지. 때려주고, 그렇지. 자, 바로 궁극기. 그렇지. 파이퍼 잡았고요. 때려주고, 그렇지. 파이퍼 근접에서. 그렇지. 근접에서도 나쁘지 않습니다. 투자 빨라가지고 잡아주고, 이거 틱 잡아주고, 저격수 먼저 까비 때려주고, 궁극기 바로 잡아주고, 그렇지. 아, 별 7개네. 자, 애들 몰려올 때 궁극기를 한번 다 맞춰봅시다. 굳이 안 들어가도 되니까.
들어왔다 궁극기를, 아, 까비. 이거 날아서 와버리네. 잡아주고, 그렇지. 마무리. 이런 식으로 3대2도 깔끔하게 캐리를 해버렸다. 자, 이번엔 브롤볼도 가볼게요. 자, 이거는 제가 센터를 가도 되긴 하는데, 잠깐, 야, 우리 너무 겹치는데 포지션이? 이러면은 제가 오른쪽으로 빠져줄게요. 센터 맡기고. 잠깐, 잠깐, 우리 괜찮아? 너무 너무 맞고 시작하는데? 잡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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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잡아. 콜트를, 콜트를, 콜트를. 오케이, 못 잡았고. 체스터, 체스터, 체스터 잡아. 야, 이거 먹혔어? 잠깐만, 얘들아. <laughs> 잠깐만, 얘들아. 이거 왜 먹히면 어떡해. 이렇게 관통샷 뚫어주고요. 그렇지. 무빙으로 일단 다이노 좀 피해주고, 그렇지. 그렇지. 잡아주고, 다이노 잡아주고, 그렇지. 바로 공기 막을 수 있지, 얘들아. 어우, 야, 불안해가지고 내가 콜트한테 궁을 써야 되네, 얘들아. 야, 이거는 내 쪽으로 안 오네, 애들이. 이러면은 가자서로 한번 관통샷. 그렇지. 아, 못 맞췄고요. 오케이, 나이스. 벨 좋고. 때려주고, 때려주고. 그렇지. 나이스. 잡았다. 가자, 얘들아. 갈 수 있다. 갈 수 있다. 이거 들어가야 되거든. 스위킹, 스위킹. 궁패스, 궁패스. 스위킹, 궁패스. 이러면 내가 그냥 몸으로, 몸으로. 오케이. 나이스. <laughs> 야, 요거를 들어가네. 자, 바로 저격수 모드 키고 때려봅시다. 오케이, 바로 궁극기까지. 그렇지. 아, 야, 이거 못 맞췄어? 와, 이거 다이노 맞출 수 있을 뻔. 아, 맞췄죠, 다이노. 그렇지. 피 깎였네. 아, 잡았고요. 자, 요거는 피해주면서 ammo 빼주고 돌아서 그냥 몸으로 들어가면 골이죠. 아, 나이스하게 2대0, 아, 2대1로 이겼고요. 아, 이렇게 해서 오늘 여러분들께 마그마 맨디 스킨까지 좀 보여드렸고요. 맨디는 아까 제가 말씀드린 대로 뭔가 조금 저격수 모드에 대한 버프가 필요할 것 같긴 한데, 그래도 마그마 맨디 스킨 자체는 너무 이쁘기 때문에 브롤패스 구매는 충분히 추천드린다는 거 말씀드리도록 하겠고, 오늘 영상도 재밌게 보셨다면 잊지 말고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꼭 부탁드릴게요. 그럼 바이바이.